안녕하세요, 디야TV 디아입니다. 오늘은요, 서버 이전이 나오면서 사냥 위주로 게임을 하고 싶어하는 유저들의 의견을 받았습니다. 각 서버별 사냥터에 관련된 통제 상황이 어떤지에 대해서 궁금해 하시더라고요. 다양한 유저의 의견이나 내용을 받아서 진행된 점이 아니고요, 서버별 소수의 의견으로 만들어진 정보기 때문에요, 신뢰적인 정보보다는 서버 이전을 하실 때 요 정도는 참고하면 좋겠다라는 그런 느낌으로 만들어 본 거니까요. 영상을 보시고요, 댓글에 서버별 상황을 좀 더 자세하게 말씀해 주신다면요, 다른 분들이 보실 수 있도록 수정해갖고 댓글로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 전체 서버 통제구역 한번 살펴보도록 하죠. 자, 여기는 아리에 서버입니다, 여러분들. 우선적으로 통제구역 같은 경우는요, 셀레노리아 지역부터 아르피아 대륙에 있는 쿠라드미르와 용의 무덤, 그리고 라콘 3층이라고 합니다, 여러분들. 신규 던전인 심연의 동굴은 당연히 통제라고 생각이 들고요. 자, 타스카에 도착을 했습니다, 여러분들. 타스카 역시 많은 분들의 의견이 분분했는데요, 셀레 지역부터 라콘 2층, 그리고 쿠라, 아르피아 대륙 전체 지역, 그리고 심연까지 모두 다 통제라는 분들도 있었고요. 셀레노리아 같은 경우는 통제를 안 한다, 이런 분들도 있고요. 요 점 참고해 주시고요. 자, 다음 서버로 넘어가 보도록 하죠. 알베르 서버에 도착을 했습니다. 알베르 서버 같은 경우는요, 셀레노리아 지역이 어느 정도 오픈이 된 것 같아요. 우선 라콘 2층 지역부터 통제고요. 신대륙인 아르피아 대륙은 모두 다 통제인 것 같습니다. 여기는 이사벨 서버고요. 탄식의 절벽에 있는 앞마당과 각각의 동굴로 형성된 비밀 던전 같은 곳 있잖아요. 그런 점만 셀레에서 통제고요. 라콘 같은 경우는 3층부터 신대륙에 관련된 부분은 모두 통제라고 합니다, 여러분들. 참고해 주시고요. 페트라 서버 같은 경우는요, 기존의 셀레노리아 지역은 오픈을 한 것 같고요. 라콘 2층과 3층, 그리고 신대륙인 아르피아 대륙은 모두 다 통제라고 말씀을 해주시네요. 펠렉스 서버 같은 경우는요, 셀레노리아 지역까지는 모두 다 오픈인 것 같습니다. 신대륙인 아르피아 대륙부터 통제가 있고요. 라콘 같은 경우는 2층부터 3층까지가 통제라고 합니다, 여러분들. 트라바에 도착을 했습니다. 트라바 같은 경우도요, 셀레노리아 지역 같은 경우는 오픈이 되어 있고요. 라콘 2, 3층과 신대륙인 아르피아 대륙부터 쭉 통제라고 합니다, 여러분들. 자, 키노스에 도착을 했는데요, 가장 헷갈리는 서버입니다, 여러분들. 우선적으로 셀레 지역부터 신대륙까지 모두 통제다 라고 말씀해주신 분이 몇 분 계셨고요. 키노스 서버는 통제가 없다, 대신에 막피 유저가 많이 존재한다, 이렇게 말씀해주신 분도 계신데요. 통제는 없지만 막피는 존재한다, 이 말과 셀레노리아부터 신대륙까지 통제라는 말과 여러분이 어느 정도 평가를 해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요 점을 참고해 주셨으면 좋을 것 같고요. 라우케 서버 같은 경우는요, 셀레 지역부터 신대륙까지 모두 통제라고 하는데요, 라콘에 대한 정보는요 들어온 게 없기 때문에 요 점도 어느 정도 참고해 주시고요. 카리스 서버에 도착을 했고요, 여러분들. 우선적으로 기본적으로 셀레노리아를 통제를 하냐 안 하냐의 차이가 가장 큰 것 같습니다. 카리스 같은 경우는 우선 셀레노리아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신대륙인 아르피아 지역까지 모두 다 통제고요.
라콘 던전 같은 경우는 2층부터 3층까지가 통제지역인 것 같습니다. 이지켓 서버에 도착을 했습니다, 여러분들. 우선 이지켓 서버 같은 경우는요, 셀레노리아 같은 경우는 통제가 아니라고 하고요, 신대륙인 아르피아 대륙부터 통제가 시작된다고 합니다. 대신에 라콘 던전에 관련된 상황은 정확한 정보가 없기 때문에 이 부분은 넘어가도록 할게요. 샤린 서버에 도착을 했고요, 여러분들. 우선 앞선 이지켓 서버처럼 셀레노리아는 오픈이 되어져 있고요, 신대륙인 아르피아 대륙부터 쭉 통제가 이루어지는 것 같습니다. 라콘 던전 같은 경우는 2층과 3층이 통제라고 하네요. 헬락 서버에 도착을 했습니다. 어떻게 보면 라콘 서버가 신서버이기 때문에 서버 이전 대상이 아니에요. 헬락 서버가 마지막 서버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많은 사냥터를 오픈해놓은 서버가 아닌가 싶은데요. 우선 셀레노리아 오픈이고요, 아르피아 대륙에서 쿠라드미르까지 오픈이라고 합니다. 기본적으로 용의 무덤과 심연만 통제라고 하는데요. 라콘 던전은 어디까지가 오픈인지는 정확하게 알려진 바가 없습니다. 우선 아리에 서버부터 헬락 서버까지 쭉 알아봤는데요. 앞서서 말씀드린 대로 셀레노리아 부분을 통제를 하냐 안 하냐가 가장 크게 나눠졌고요. 그 다음에는 신대륙과 구대륙으로 통제를 하냐 안 하냐가 나눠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앞서서 말씀드린 또 다른 내용 중에 사냥터에 관련된 통제는 있지만 통제가 아닌 지역에서도 죽는다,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도 통제다 라고 말씀해 주시는 부분이 있지만 그 부분은 막피가 존재하는 부분이기 때문에 각각의 유저가 받아들이는 통제구역의 느낌이 많이 달랐어요, 여러분들. 각 서버별 대략적인 소수의 유저의 의견만 받아서 만들어진 영상이기 때문에 이거를 맹신하지 마시고 서버 이전할 때 절대적 기준이 아닌 참고적인 영상으로 바라봐 주셨으면 너무 감사하겠고요. 혹시나 서버별로 정확한 정보라든지 성길드 길원분들이 있으시면은 댓글로 영상 밑에 남겨주시면 제가 정리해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요 여러분들, 전체적인 서버 통제에 관련된 부분 한번 말씀드려 봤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쳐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양하고 즐거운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고요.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바이염.